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할 힘도 주시고 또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시간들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2장입니다. 32장 전체를 공부할 터인데 이제 32장 24절부터 마지막 32절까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니 쓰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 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는 지금 계보를 따라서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부분은 창세기 25장에서 35장까지 이삭의 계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야곱과 관계된 부분 28장에서 33장까지 <clears throat> 내용을 공부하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창세기 31장을 우리가 함께 공부했습니다. 라반의 집에서 20년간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 도망 나오는 장면이었죠. 32장 10절에 나와 있는 대로 그곳에서 지팡이만 가지고 갔지만은 지금은 두 떼나 이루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 길입니다. 이제 32장은 에서를 만나기 위한 야곱의 준비인데, 야곱의 두려움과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장면이 극명하게 대비를 이루면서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창세기 32장 전체 구조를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자들이 마하나임에서 야곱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1절과 2절이죠. 두 번째 장면은 야곱이 에서에게 전령들을 보냅니다. 3절로 6절이죠. 세 번째 장면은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것이 7절로 12절이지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clears throat> 야곱이 에서에게 선물을 준비하고 보내는 장면입니다. 그게 13절로 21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애무를 보내는 장면과 함께 22절 이하 32절까지 천사와 씨름하고 이름이 개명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다. 하나님의 사자들은 천사를 말하지요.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했습니다. 군대, 하나님의 군대라는 말 자체가 마하네, 진영, 영어로 말하면 캠프인데 two camp, 두 개의 캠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야곱이 뭐라고 했냐면은 하나님의 군대라 해서 마하나임이라고 불렀어요. 마하네 엘로힘, 하나님의 군대다 그 말이죠. 왜 하나님께서 야곱이 이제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가는 길에 두 캠프, 두 진영을 마하나임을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의 진영과 그 다음에 에서의 진영을 대조시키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 대인과의 관계 속에 두 진영 사이에 있는데 인간관계만 보면 두려움이 있고 늘 떤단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 야곱과 함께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내용이 바로 마하나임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8장 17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하늘 문이 열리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면을 보여주셨지요. 하늘의 문이 열렸어요. 땅과 하늘에 다 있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 베델의 사건이었는데, 마하나임은 땅에 있는 하나님의 캠프, 땅에 있는 하나님의 진영을 보여주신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야곱과 함께한다 하는 상징으로서 천군 천사들 캠프를 보내주신 것이지요.
두 번째로 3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은 야곱이 에서에게 사자들, 전령들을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내면서 이런저런 부탁을 합니다. 야곱에 대한 소개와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있었던 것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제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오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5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이런 말을 해요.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여기 내 주께는 에서에게. 그러니까 야곱은 자신을 에서의 은혜에게 맡겨 받아들여지기를 원한다는 말이지요. 옛날에 형을 이기려고 했던, 형의 축복을 뺏으려고 했던 그때 옛날에 야곱은 아닙니다. 이제 형님의 처분만을 받겠습니다 하는 말이지요. 근데 이상한 것은 야곱은 지금 지난 20년 전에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일로 인해서 에서의 감정이 아주 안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데 6절에 보니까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러 오고 있다고 했어요. 누가 그 말을 했습니까? 전령들을 보냈고 전령들이 가서 에서를 만났고 에서를 만나고 온 전령들이 이제 야곱에게 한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려고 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33장 한 장을 넘어가 가지고 22절에 33장 12절에 보면은 사실 에서는 야곱을 호위하려고 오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함께 가자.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내가 에스코트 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미 작업을 하고 계셨는데 야곱은 혼자 두려워하고 떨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야곱은 불안해서 7절부터 12절까지 보면은 기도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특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게 된 동기가 7절에 보니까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그랬어요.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말을 듣고 죄 지은 사람이 심정이 항상 그렇죠. 두렵고 떨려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무릎 꿇고 약속을 의지하며 기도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9절부터 12절까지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이어받은 자로서 기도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전제하지요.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그 말이에요. 내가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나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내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이제 야곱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알겠죠. 죽을까 두려워하고 있고 처자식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네 씨로, 후손이죠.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 그리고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이지요. 야곱은 이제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감동적인 것은 야곱의 고백 중에서 10절에 나와 있는 대로 내가 지팡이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나와 다르게 하나님이 나에게 진실하시고 성실하셨기 때문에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면서 이제 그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도 이제 불안해서 야곱은 <clears throat> 형 에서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3절로 21절이죠. 13절, 14절, 15절을 보면 엄청난 예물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절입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자, 14, 15절 읽어볼 테니까 몇 마리나 된가 한번 보십시오. 암염소가 200이요, 순염소가 20이요. 220이죠. 암양이 200이요, 순양이 20이요. 220이죠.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30, 30이니까 60이죠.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제가 계산해 보니까 590마리예요. 그러니까 염소와 양과 소와 낙타와 나귀 전부 해서 590마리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불안해서 14절 이하에 보면 각각 세 떼로 나누어서 가게 합니다. 앞서가게 하지요.
야곱이 형 에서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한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에서의 마음을, 감정을 누그러뜨려 보고자 하는 의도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불안합니다. 그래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22절부터 32절까지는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21절 보시면요. 그의 물은 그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자, 고통의 밤이 왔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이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자, 형 에서를 위한 선물 한 때, 두 때, 세 때 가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가족들과 모든 소유 다 얍복강을 건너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24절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이제 독대하는 시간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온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신인입니다. 영어로 하면 갓 맨이죠. 신인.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와서 야곱하고 씨름을 했지요. 천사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씨름을 하는데 야곱을 해보지를 못합니다. 얼마나 야곱이 간절하게 하나님 아니면 나는 죽습니다 하는 그런 심정이에요. 하나님 아니면 나는 에서에게 죽습니다 하는 그런 간절한 심정. 홀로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의지할 이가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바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인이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습니다. 이제 그가 하는 말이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그러니까 야곱이 이르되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입니다. 속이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하는 야곱입니다. 경쟁만 할 줄 아는 야곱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역사적인 야곱의 이름이 약속의 이름 이스라엘로 바뀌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말의 어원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어떻게 싸우냐면은 옛사람 야곱과 싸우신다.
옛사람 야곱과 싸우신다. 그리고는 야곱을 위해서 싸우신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곱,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데 야곱의 옛사람의 모습과 싸우실 뿐만 아니라 야곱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과 원수들과 야곱을 위해서 싸우신다. 야곱의 옛사람과 싸우고 새사람 이스라엘 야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싸우신다는 그런 말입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여기에 유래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후손 12 자녀들이 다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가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지요. 홀로 하나님 앞에 독대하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나님 아니면 망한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야곱에게 놀라운 변화가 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2장은 굉장히 중요한 장이기도 합니다. 야곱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이제 야곱이 두 가지를 직면하고 있어요. 하나는 과거의 가족과 직면하게 되고, 에서가 과거의 가족 아닙니까? 20여 년 전에 에서가 받을 축복을 빼앗았던 그 사건, 그 사건과 그 가족과 직면을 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복을 주셔서 야곱의 미래와 직면하도록 만드시는데 야곱과 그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하는 그 씨에 대한 미래와 직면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측면에서 창세기 32장은 에서를 만나게 한 야곱의 단순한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하는 아주 절정이 바로 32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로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변화의 기본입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창세기 28장부터 보면은 야곱의 생애의 결정적인 세 번의 영적 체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임재하셨고 그 임재로 말미암아 야곱이 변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28장 19절에 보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이 찾아오셨죠. 아버지 집을 떠나서 외롭고 고독한 광야에서 혼자 돌베개하고 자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거늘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였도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이 만남이 바로 회심의 경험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람족을 대표하고 있는 라반과의 만남을 위해서 야곱을 준비시켰다고 볼 수 있고, 야곱을 이제부터 라반의 집에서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함께해 주시겠다고 하는 준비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베델의 하나님의 만남을 요즘 우리식으로 설명한다면 회심의 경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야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변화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는 32장 2절에 나와 있는 마하나임이에요. 위로와 그리고 성숙을 위한 하나님의 만남이죠. 두 캠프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캠프를 보여주셨고 지금 에서의 캠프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천사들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주셔서 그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확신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실질적으로 그와 지금 함께하고 있음을 확인해 주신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군대가 지키심으로 나중에 33장에서 에서와의 만남이 아름다운 만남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30절에 나와 있는 브니엘의 경험입니다. 천사와 씨름하고 그리고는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을 주셨고 거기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했어요. 브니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말이죠. 하나님을 내가 배웠으나 죽지 않았다고 하는 고백으로 브니엘이라고 했습니다. 이후 약속대로 하나님은 야곱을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 하는 뜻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그것이 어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옛사람 야곱과 싸우시고 이제는 하나님이 새사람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인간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베델의 경험이 필요하고 마하나임의 경험이 필요하고 브니엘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시고 말씀을 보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없으면 진정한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두 번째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되 믿음으로 우리 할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인간의 할 일을 야곱의 태도에서 발견할 수가 있어요. 야곱은 하나님을 믿는 약속의 믿음을 가지고 신중한 행동으로 상황을 대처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변하지요. 자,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야곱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3절로 6절에 보니까 사자들, 전령들을 보냅니다. 가족을 두 떼로 나눕니다. 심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7절로 12절까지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약속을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할 일을 하고 또한 기도하고 기도하고 할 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13절로 15절부터 보면은 형 에서를 위해서 예물을 준비합니다. 왜 예물을 준비합니까? 형 에서의 감정을 누그러뜨리기 위함이죠. 590마리의 예물을 준비하고 그래도 부족해서 혹시 치면 이렇게 할 것이다 하고 떼를 나누어서 세 떼로 선두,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이어서 가게 합니다. 그리고는 16절로 22절에 보니까 가족과 소유를 다 강 건너 보내고 24절 야곱은 홀로 남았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하나님 앞에 이제 홀로 아무도 도와주리 없습니다. 하나님과 야곱밖에 없습니다. 최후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기도로 말미암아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삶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보호하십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는 그러나 합리적인 노력들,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하게 하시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기도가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우리의 할 일, 이 두 가지는 함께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도해야 된다, 기도만 이야기해요. 어떤 사람은 인간이 할 일을 해야 된다, 할 일만 생각해요. 아니에요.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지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말이 내 할 일을 하지 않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100% 하나님이 하십니다. 100% 내가 합니다. 그런데 200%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인간이 협력해서 하는 일이 아니에요. 이건 이제 신앙의 문제가 아니에요. 100% 하나님이 하시는데 100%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100%예요. 그래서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인간의 할 일, 하나님이 하신다, 나를 통해서 하신다, 나의 지혜와 나의 재능과 나에게 주어진 은사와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일하게 하시기 때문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기도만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할 일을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적용해 보겠습니다. 야곱의 야망과 인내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 신앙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아버지 집에서는 야망덩어리였습니다. 형의 축복을 속이면서 아버지를 속이고 거짓말하면서 형의 축복을 갈취했던 야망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밧단 아람 라반의 집에 보내서 20년 동안 그를 인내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요. 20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라반이라는 고약한 사기꾼 같은 사람을 만나서 품삯을 떼먹기를 그렇게 많이 했던, 10번이나 했던 그런 라반을 통해서 연단하시고 훈련하시는데, 그때 야곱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었느냐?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반의 집은 어떤 면에서 야곱을 다듬어 주시는 훈련장이었다고 볼 수가 있지요. 돌아오는 길에 이제 야곱은 정말로 두렵고 힘들 때 진정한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주심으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보호한다, 승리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지만은, 그래서 7절에서 두렵고 답답할 때 기도했던 것을 볼 수 있고, 24절, 3절에서 홀로 남았을 때 가족도 소유도 다 보내고 이제는 홀로 남았을 때 축복해 주지 않으면 놓지 않겠다고 하는, 그래서 환도뼈를 절 정도로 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지요. 그 결과 야곱의 생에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드디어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32장을 읽어가다 보면은 인상적인 단어가 있어요. 13절과 21절과 22절에 나와 있는 야곱이 지나가고 있는 밤이라는 시간이에요. 밤. 13절 보세요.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에물을 택하니, 형 에서의 사람들이 400명이 군대를 거느리고 오고 있다는 말을 전령들을 통해서 듣고 그 밤을 지냈어요. 그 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래서 형들을 위해서 에물을 준비하고 세 떼로 나누고 앞서 보내면서 21절에 그의 에물은 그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또 밤을 지냅니다. 그리고 22절 밤에 일어나, 캄캄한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로 그 나루를 건널세. 밤입니다. 홀로 밤에 씨름합니다. 기도합니다. 몸부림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4절에 보면 날이 새도록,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새 이름을 주시고 브니엘이라고 그곳을 야곱이 이름 짓고 나서 31절 보십시오. 영화 한 편 같아요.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다리는 절고 있지만은 해가, 희망의 해가 밝아오고 있는 아침에 야곱이 절뚝절뚝거리면서 희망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긴긴 고뇌와 고뇌의 밤이 지나가는데 그 고뇌의 밤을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그랬을 때에 새로운 해가 떠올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서는, 야곱은 두려워했으나 사실상 하나님은 이미 함께하고 계셨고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신실하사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32장 에서를 두려워하는 야곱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내 모습을 봅니다. 두렵고 답답할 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홀로 하나님 앞에 독대하여 하나님만을 간절히 사모하고 추구하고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야곱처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